자, 유튜브 끊었고요. 반갑습니다. 일단 오늘 한 시 경기는 당연히 안 가고요. 예. 한 시 반 경기가 있기 때문에 좀 빠르게 가보도록 할게요. 이번 주가 굉장히 지금 예, 운때가 안 맞아요. 예, 어질어질한데 일요일이라도 좀 야무지게 돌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주부터 이제 좀 정상적이니까. 예. 하다가 안 하다가 하니까 감각이 없어요. 이게. 무통이 된 기분이랄까. 왕호춘의 심정인가. 예. 하, 요코하마 대 주니치. 주니치가 지금 마이애미 에인절스 하는 중이에요. 족밥 주제에 지금 최근 페이스는 제일 좋습니다. 어제도 혼자 칠 점 내잖아요. 주니치가. 그 물빠따 평득 영 점대 따까리 새끼들이. 예. 그래서 어쩔 수 없죠. 제가 말했죠. 주니치 홈에서 경기하면은 엔간한 경기들은 사 점 오를 준다. 선발이 족받지 않는 이상은. 안 빠았거든요. 분명히 오노 대 오누키. 평범해요. 예. 뭐 존나게 끓킬 건 아니지만 평범한 정도인데 오 점 오를 줬습니다. 예. 원정요코 물빠따예요. 걸레빠따입니다. 근데 순수한 요새 주니치의 기세, 주니치의 포스. 예. 제가 봤을 때 주니치가 어제 그냥 단독 콘서트 때려가지고 혼자서 오늘도 그냥 오 점 오 주는 것 같아요. 이제 빠따가 치니까. 솔직히 말해서 이렇게 족밥들을 과대평가하면 안 되거든요. 솔직하게 말해서 요새 좀 어지럽긴 해요. 화싹도 내가 말했잖아. 오늘 설마 어제 십 점 냈는데 또 십 점 내겠냐. 진짜 십 점 내더라고요. 미친놈들인 줄 알았습니다. 약간 뭐랄까 지금 약간 족밥들의 축복이 약간 폰게임 하는 기분이에요. 그러니까 족밥팀들 지금 지금 버프 받았어요. 스탯 플러스 삼 됐습니다. 네. 갑자기 족밥들이 치니까 당황스러워요. 솔직히 말해서 오누키 대 오노면은 평범하게 그냥 둘 다 한 육 일, 육 이, 칠 일 정도 해야 되는데, 예. 치니까 무섭잖아. 근데 아무리 그래도 여기는 물부가 아니라 일야입니다. 일야에서 그 정도 쳤으면 제가 봤을 때 일주일치 친 거 맞아요. 예. 오늘 오 점 오 줬기 때문에 감사합니다 하면서 아리가또 외치면서 그냥 언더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한 점. 일야에서 한 점을 더 줬다? 그거는 정말 큰 거예요. MLB 한 점은 별 큰 차이 없습니다. 국야나. 예. 그냥 기분 안 좋거나 야수가 실책 한 번 하면 한 점 더 들어와요. 예. 근데 일 년은 한 점 내려면은 선타출하고 똥꼬쇼 번트 대고 씨발 조랄 염병을 다 해야 됩니다. 예. 시원시원하게 막 홈런 홈런 그런 거 잘 안 나와요. 예. 쪽지 보내주면서 일요일인데 할당량 좀 채워보자. 예. 그 다음에 한신대 요미. 어제 사 점 오 언더 찍었다가 솔직히 빵대빵으로 연장 가길래 아이 족같은 새끼들 존나 오래 하네 병신들 했는데 갑자기 십일 회인가 사 점이 났습니다. 한신이. 예, 깜짝 놀랐어요. 홈런 두 개 쳐가지고. 예.
전과범들이긴 해. 사실 일야가 그런 식으로 어, 연장 가가지고 언더에서 오버로 바뀐 적이 몇 번 있긴 해요. 진짜로 신기하게. 이 새끼들은 정규 시즌 동안, 정규 이닝 동안은 뭐 이십 이닝을 줘도 못 칠 것 같은 포수인데 연장만 가면 갑자기 뭐 승부치기 하는 것 마냥 점수가 나거든요. 예. 어제도 위험했습니다. 지옥 갈 뻔했어요. 예. 솔직히 오늘도 듀플란티어의 아카오시 오 점 오면은 이 정도 보면 양반적인 와꾸인데 요미우리가 족같이 못합니다. 예. 한신이 잘한다기보다는 그냥 요미가 못해요. 예. 현실적으로 오늘도 뭐 상대성은 그렇게 나쁘진 않은데 마치 어제 케이티 하나 보는 기분이거든요. 헤이수스 대 와이즈. 예. 상대성은 할만한데 그냥 빠따치는 꼬라지가, 예, 그냥 존나 그냥 신뢰를 주기가 싫은 수준이다. 예. 그치. 솔직히 말해서 언더를 찍긴 싫어요. 솔직히 오늘 언더를 찍어서 가기는 싫습니다. 어제 그 정도 했으면 됐어요. 예. 이 새끼들도 주 마지막 경기, 아, 솔직히 말해서 월요일날 경기가 있긴 한데 내일은, 예, 특수 케이스라서, 예. 이 새끼들 그래도 일요일날에 살짝 끌맛 있는 친구들이기 때문에, 예. 뭐 오늘은 별로 솔직히 말해서 언더를 가고 싶진 않습니다. 어제 그만큼 했으면 됐어요. 예. 그렇다고 승패를 찍을 거면 뭐 당연히 요미랑 한신 중에 한신이겠지만, 예. 너무 지금 약간 요미우리 약간 동정표 같은 느낌으로다가 기사를 많이 써제끼더라고. 예. 근데 한신 대 요미가 난 체급 차이가 난다고 생각은 안 해요, 솔직하게. 예. 그치. 어차피 이거는 못 이길 경기까지는 아니지 않나. 예. 어제도 마지막에 그런 극장, 예, 트롤쇼 하는 거 보면은 한신도 개 엮기 새끼들입니다. 저런 새끼들은 믿으면 안 돼요, 솔직하게. 예. 이런 경기는 굳이 안 찍는 게 정신건강에 좋지 않을까. 예. 뭐 굳이 찍으면 한신승의 언더겠지만, 예. 나는 오늘 어떤 갑자기 사고가 하나 터질 수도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예. 깜빡이 켜고 들어가야지. 들어오신 분들 이거 추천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요. 생각해보면 내가 깜빡이를 안 켰네. 예. 경기 깜빡이. 예. 소뱅 대 세이부. 사실 다케우치 나츠키가 뭐 사실 뭐 그렇게 위력적이진 않을 수도 있는데 소뱅 상대로는 굉장히 잘 던져요. 작년에도 그랬고. 예. 그치. 사실 짬밥이 있는 친구는 아니지만 신기할 정도로 소뱅이랑은 사대가 잘 맞는 기분이다. 예. 어, 그쵸. 올해도 그렇고 소뱅 상대로 할 때는 그래도 나름, 예, 성적이 잘 나옵니다. 그래서 히가시야마 나오 굉장히 뭔가, 예, 오랜만에 보는 기분이긴 한데 소뱅이 참 선발이 고만고만해요. 모이넬로 제외하고는 항상 말하지만 이렇게 스페어로 들어오는 자원이든 갑자기 루키가 올라오는 자원이든 정말 신기하게 진짜 고만고만하다. 예. 자원이 많아서 좋겠네요. 뭐 그러니까 뭐 트리 뭐 보내고 하겠지만, 예.
어제 소뱅이 빠따상으로 우위에 있는 거 맞지만 예, 장담을 못할 경기지 않나. 세이브가 솔직히 이겨도 할 말은 없습니다. 예. 어제 그리고 모이넬로가 완봉에서 이긴 거지. 그 언더 뜬 거지. 제가 말해서 내가 어제도 말했잖아요. 소뱅이 불펜이 나오는 경기들은 장담을 못합니다. 히가시야마 나오가 이닝 히터가 아니에요. 예. 그러다 보니까 이거는 오늘 경기는 빠따가 터지면 이기는데, 예. 빠따가 터진 적이 딱히 없거든요. 타케우치 나츠키 상대로. 오늘 경기는 장담을 못할 경기지 않나. 전 세이브 역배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그 다음에 히로데 야쿠. 어차피 이 새끼들 최근 빠따 수준을 봤을 때는 예, 탁구장이 아니라 골프장을 줘도 제가 봤을 때 점수가 난다는 보장이 없어요. 예. 근데 어제도 그런 저득 경기를 했는데 어제 육 점 오였던 걸로 기억하거든요. 예. 근데 오늘은 그런 병신 같은 경기를 보고 최근 이 새끼들의 수준을 보고 또 칠 점 오를 줍니다. 예, 팔 점 오 안 준 게 다행이라 그래야 되나? 예. 사실 뭐 타마무라야 뭐 그냥 고만고만해요. 진짜 탁구장이라서 뭐 그래도 이, 삼 점 정도는 주겠죠. 그런 생각을 합니다만 문제는 히로거든요. 이 빠따가. 예. 그래도 친구가 아직까지 약간 루키에다가 예, 솔직히 그렇게까지 탁구장에서 버틸 수 있는 변별력은 없지 않나. 공이 좋아도, 흔히 말해서 공이 좋아도 안타를 맞는 친구들은 예, 그래서 이게 어쩔 수 없이 이렇게 쫄보가 될 수밖에 없어요. 볼질을 좀 할 수밖에 없습니다. 예, 아직까지는 본인에 대한 그 뭐랄까 정체성 확립이 안 돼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어, 약간 뭐랄까 데뷔 초창기에 이리 보는 기분이죠. 그냥 꾸역 막아도 꾸역꾸역 막는 그런 느낌. 예. 그래서 이닝을 먹을 것도 아니고 어쩌면서 저 새끼가 좀 시원하게 싸줘야 오버가 가능하긴 한데 예. 진짜 그런 가능성이 있으니까 칠 점 오를 주는 거죠. 저번에 히로데 요코였나요? 제가 뜬금없이 한번 오버 찍은 적 있긴 한데 그때 마냥 좀 운때가 좀 따라줘야 되는 경기지 않나. 예. 그때 막 실책하고 그치. 예. 조랄 연명하면서 점수 났는데 이 새끼들도 자연빵으로 점수 내기는 쉽진 않아요. 그래도 기준점 저만큼 줬으면은 좀 보답을 해야 됩니다. 빠따 새끼들이. 예. 존나 못 치는 건 맞는데 히로시마 평지였으면 사 점 오 줘도 돼요. 히로홈이었으면 사 점 오 줘도 됩니다. 그 정도 수준의 빠따예요. 끔찍합니다. 그래도 탁구장 줬으면은 탁구라도 쳐보세요. 예. 그치. 이거는 저는 오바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느낌, 느낌이, 느낌이가 있어요. 예. 쪽지 보내주고 그 다음에 오릭스 대 지바. 여기 이제 뭐 육 점 오 맞는 거 하나도 놀랍진 않은데 어제도 지바 역기가 터졌거든요. 이 역기가 안 터지는 턴일 줄 알았는데 터지더라고. 물론 오릭스를 찍진 않았지만. 예. 어, 이 지바 이 새끼 역시 역기라는 거는 엇박으로 터져야지 꿀잼입니다. 정박 역기는 재미가 없어요. 예. 그건 역기라고도 표현 못합니다. 그냥 역배지. 예. 현실적으로 지바도 참 귀여운 아이들이다. 예. 그리고 오늘 선발은 고만고만하거든요. 소타니 대 오지마면. 예. 근데 오릭스 입장에서 지바한테 뺨때기 한 대 맞았으면 됐지 두 대 맞는 거는 그 많이 얹지 않습니다. 예. 이겨야 될 것 같긴 하지만 사실 릭스한테 그 정도의 신뢰가 없어요. 예. 이길 만한 것 같긴 한데 굳이 찍어야 될 필요가 있나? 딱 그 정도? 예.
그냥 오릭스 승 정도만 보겠습니다. 예. 그 다음에 드디어 오늘 조크보가 다섯 경기를 다 할 것 같거든요. 비가 안 와요. 예. Rain is stop 했습니다. 예. 그래서 롯데 대 알지. 예. 그점에서 화력이 좀 떨어지다 보니까 엘지도. 예. 근데 솔직히 롯데가 이틀 동안 감보아의 데이비슨, 좌완의 원투펀치를 썼기 때문에 뭐 엘지가 그 두 경기에서 빠따가 안 터지는 건 뭐 어쩔 수 없는 거지만, 리민석도 물론 좋은 투수예요. 우완에다 공도 좋고 하지만 엘지가 오늘은 그래도 좀 뭘 보여줘야 되지 않나. 사실 오스틴이 빠져서 그 좌완 그 에이스 용병들 상대로 못 치는 거는 뭐 그러려니 하는데, 예, 우완 이 국내 투수 상대로도 못 치는 거는 문제가 있습니다. 그렇지만 임찬규도 전반기 막판에 굉장히 부진했어요. 근데 임찬규는 칭찬해줘야 됩니다. 사실 우완 똥볼러 새끼가 저 정도로 지금 한 시즌을 그 토종 투수 중에서는 탑 파이브 안에 드는 성적을 냈어요. 박세웅 보세요. 초창기에 존나 잘하다가 어느 순간 갑자기 인생 조폭망했잖아요. 그치. 내리막을 수준을 넘어서서 절벽에서 떨어졌어요. 근데 찬규 버텼습니다. 이 정도면 칭찬해줘야 돼요. 예. 그렇다고 국대에 올라갈 생각은 하지 마시고요, 찬규씨. 예. 자리가 없습니다. 예. 현실적으로 이거는 임찬규가 조금 롯데 상대는 그래도 괜찮게 던졌던 것 같고, 예. 이건 팀이 그래도 엘지가 홈이고 하니까 엘지가 이길 것 같긴 한데 배당은 왜 저렇게 낮을까? 배당값 드립 치려고 최근에 어떤 경기에서 하나 했다가 인생 지옥 갔고 어제 쓱대 두산이었나 씨벌 생각해보면 바로 어제네. 예. 그치. 어제 그거 그치 전경기 한 폴락 당했는데. 예. 하, 솔직하게 말해서 이제는 배당값 드립도 못 치겠다. 엘지가 이길 만한 경기인 건 같긴 한데 이 새끼들 최근 빠따 수준으로 봤을 때는 팔 점 오면은 내가 봤을 때 이거 언더도 가능하거든요. 충분히. 얘네가 솔직히 내세울 게 특히 롯데 쪽에서 빠따밖에 없긴 하지만, 예. 이 새끼들 하는 꼬라지를 봤을 땐 오늘이라고 뭐 다를까. 예. 그래서 이 경기는 엘지 승의 언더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오늘 기준점이 국야가 매우 큐투예요. 예. 다 팔 점 오에다가 심지어 라팍도 팔 점 오인데 탁구장이 문학 탁구장도 팔 점 오고 도대체 이일이라는 이 이름값 때문인지 기아가 뭐 나성범 김선빈이 복귀해서 빠따가 좋아져서 그런 건지 여기만 단독 콘서트로 구 점 오거든요. 제가 봤을 때 전자가 맞습니다. 예, 전자가 맞는데, 예. 하... 이일이 당신은 도대체, 예. 엄상백보다도 포스를 풍기고 있네. 근데 의리씨 이 정도 취급받을 새끼인가 살짝 의심들긴 하는데 일단 또 팬가입 감사드리고요. 예. 오태곤이 일 번이라고 그런 끔찍한 소리거든요. 예. 국야 저거 여섯 시 경기 아니냐? 벌써 라인업이 나왔다고? 상태가 좌완도 아닌데 오태곤이 일 번이라고?
아, 북해구나. 아, 어제? 깜짝이. 어, 그 다음에 두산 대 쓱, 어제 쓱승 찍었다가 인생 멸망했죠. 오태곤이 이, 삼 할로에서 삼진 두 번 당해가지고 병신마냥. 예. 아, 솔직히 말해서 어제 솔직히 어빙이 잘 던진 건 아닌데, 솔직히 앤더슨이 쳐맞은 것도 문제지만 물론 홈런 세 개나. 예. 그래도 빠따로 따라갈 수 있었는데 그 따라갈 만한 찬스마다 럭다고니가, 예, 찬스에서 두 번 다, 씨, 어제 이영하한테 삼진 당하는 거 봐봐. 와, 이영하 씨발 스트라이크 존 하나도 못 꼽는데 걔 병신인데 그거를 휘둘러서 혼자 휘둘러서 죽는 거 봐봐. 어휴 씨발, 누가 보면 지가 최적인 줄 알겠어요. 뭐 홈런 하나 치면 바로 사 대 사 동점 되니까. 예. 어휴, 절레절레 했습니다. 솔직히 말해서 오늘도 곽빈 대 김광현이면 반반치킨이에요. 예. 어제랑 비슷한, 어제보다 사실 좋을 건 없습니다. 김광현도 사실 지금 늙어가지고 탁구장에선 잘 못 버텨요. 그나마 상대가 두산이기 때문에 설마 두산한테 또 질까 하는 그런 느낌인 거지. 십산이 새끼들. 예. 내가 봤을 땐 고만고만한데. 예. 하, 쪽지 보내주고. 예. 어제 그런 족같은 경기를 했기 때문에 사실 오늘은 쓰기 쥐새끼 마냥 세탁을 할 확률이 높긴 한데, 어제 같은 경기를 보면은 차마 찍어줄 수가 없습니다. 예. 오늘 일단 오태곤을 좀 빼세요. 선발 라인업에서 뒤지기 싫으시면. 예. 오늘은 우완이잖아요, 상대가. 정신 차리세요. 예. 빼세요. 좋은 말로 할 때. 예. 화나게 하지마. 예. 오늘 악귀 새끼 치우고 깔끔하게 이기는 느낌이긴 해. 예. 이거는 쓱승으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예. 이게 화가 많이 나. 한 놈이 그렇게 원맨쇼로 말아먹으면은 화가 날 수밖에 없어요. 그 다음에 키움 대 씹성이, 드디어 씹성이 경기를 보내요. 후반기 시작하자마자 김지찬 시즌 아웃, 이승현 시즌 아웃, 지랄 연병을 하고 있는데, 예. 솔직히 말해서 키움 이 모든 족같은 이, 제가 어제도 말했잖아요. 이 족같음의 시작은, 예, 키움한테 스윕당하고부터 시작했습니다. 예. 송성문한테 씨발 개처맞고부터 시작했어요. 이 얽힌 매듭을 풀러 가야 됩니다. 근데 알칸타라 대 후라도 솔직히 말해서 반반이에요. 예. 라팍이기 때문에 근데 나는 할만하단 마인드입니다. 후라도는 그래도 라팍에서 적응이 좀 됐어요. 예, 퀄스는 찍, 이상은 찍습니다. 알칸타라한테 저번에 저희가 학살당했거든요. 두 번은 진짜 알칸타라 두 번 만나서 두 번 다 못한 팀은 없거든요. 올 시즌 신기하게 한 번씩은 다 털더라고. 예. 그 씹성이가 또 끔찍한 상황에 놓일지 모르겠지만 오늘은 할만한 경기인 건 맞다. 예.
그치. 여기서부터 다시 시작하자 씹성아. 예. 씨발 어떻게 근데 키움이랑 엔씨한테 sweep을 당했냐 이 병신팀아. 예. 그치. 아휴, 어차피 씹성이가 불펜이 병신인 거지 사실. 후라도가 어차피 칠 이닝 이상 먹으니까. 예. 그치. 오늘은 스근하게 가보자 씹성아. 예. 이거는 솔직히 말해서 근데 라팍인데 팔 점 오 준 거는 너무 건방지긴 해. 예. 진짜 씹성이 승에 오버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아, 다 쪽지 또 보내주고. 음, 반갑습니다. 그 다음에 케이티 대 한화. 어제 솔직히 강호 콜드까지 떠가지고 이 되는 집안은 뭐래도 된다고. 사실 어제 와이즈가 이닝을 못 먹고 내려가가지고 사실 한화 불펜으로 육 이닝 막는다? 장난 못하는 경기거든요. 근데 강호 콜드가 떠버렸네. 오 이닝 컷을 해버렸습니다. 개꿀다리. 예. 그러니까 안 되는 집안은 뭐래도 안 된다고. 지바대 저번에 누구였지? 소뱅이었나? 예. 그치. 실컷 점수 내놨더니만 육 회에 점수 냈는데도 갑자기 이 대 이 떠있고 그러잖아. 그런 족같은 새끼들도 존재하는데 인생. 예. 그치. 오바 찍은 제 심정은 씨발 그치. 억장이 무너지는 그 심정이었는데. 예. 예. 씨발 생각해 이번 주 존나 병 족같은 경기들이 많긴 했구나. 예. 와. 씨발 그 얼탱이가 없었는데 봐봐. 되는 집안은 뭐래도 된다고. 어제 강호 콜드로 꿀도 빨잖아. 예. 솔직히 말해서 케이티 입장에서 한화한테 아무리 폰세 와이즈 류현진이라지만 sweep은 당하면 안 되긴 해요. 홈에서. 솔직히 류현진은 할만해요. 예. 소형준 대 류현진은 막말로 소형준이 정배가 맞아요. 예. 근데 진짜 이게 한화가 요새 너무 잘하고 하다 하다 이제 용병까지 터지니까, 예. 빠따 용병까지. 예. 사실상 이거 엠브이피 그 더비잖아요. 어떻게 보면은 안현민도 올해 처음 진짜 삼월 말이나 사월 초부터 똑바로 나와서 계속했으면 그러니까 스탯이 좀만 더 쌓였어도 진짜 엠브이피, 그러니까 루키 신인왕이 아니라 엠브이피를 노려볼 수도 있는 성적인데 저 폰세년이 십이 승 영 패를 저 찍고 있으니까 일 점대에다가 비빌 수가 없습니다. 예. 혼내줬어야 되는데 혼을 못 냈어요. 지 손으로 혼냈어야지. 지가 런쳤어야지 뭐. 예. 현실적으로 한화한테 뺏길 거 다 뺏겼는데, 그치. sweep만큼은 막아야 하지 않나. 예. 그치. 이거는 저는 케이티 역배 언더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한화가 근데 이제 뭐 일 등인 게 존나 당연하게 느껴지니까, 예. 세월이 많이 지나긴 했, 변하긴 했어요. 예. 시즌 뭐 들어갈 때도 뭐 한화를 상위권으로 놓는 팀은 많았지만 한화가 이렇게 대놓고 일 등 할 거라고 생각한 사람들은 많이 없었을 거예요. 예. 막말로 작년이나 재작년에 그런 소리 했으면 뺨때기 받았습니다. 예.
막말로 폰게임도 자동 모드로 돌리면 한화가 일 등하는 시뮬레이션은 없어요. 예. 그 다음에 엔씨 대 기아 오늘의 문제의 매치입니다. 하이라이트 매치예요. 삼 일 동안 우치가 됐는데 삼 일 동안 라일리 대 네일, 라일리 대 네일, 라일리 대 네일 냈다가 세 번을 똑같은 걸 냈지만 네 번을 똑같은 걸 낼 수는 없습니다, 여러분. 그럼 몸 망가져요. 예. 그치? 어느 정도의 몸은 풀었기 때문에 당연히다. 예. 그치? 몸만 풀다가 씨부랬고, 예. 몸 망가집니다. 예. 솔직히 말해서 사 일 연속으로 낼 수는 없어요. 그래서 그래도 그 뒤에 그러면 아니 하다못해 최소한 그래도 비슷한 와꾸로다가 뭐 로건 대 올로 정도 나와야 되는 거 아니냐 싶겠지만 존나 뜬금없지만 신민혁 대 이의리가 떴습니다. 근데 신민혁은 사실 기아 상대로 괜찮아요. 사실 신민혁이 그래도 토종 에이스기도 하고 엔씨에서는 민혁이는 그러려니 합니다. 뭐 표적 등판 정도도 가능해요. 뭐 사실 뭐 기아가 뭐 나성범, 김선빈이 복귀한다고 뭐 세상이 바뀌진 않아요. 김도영까지 같이 복귀했으면 인정했습니다. 예. 아, 물론 당연히 빠따가 좋아하는 지겠죠. 빠따 수지발. 솔직히 뭐 김호령이나 이창진, 이우성 이런 애들 쓰다가 나성범 쓰면은 빠따가 어휴 씨발 이거는 뭐 갑자기 금방망이로 바뀌는 도깨비병망 같은 기분이긴 하겠지만, 어째 말해서 그렇게까지 아직은 그러니까 감각이 올라오고 타격 페이스가 좋으면 인정을 하지만, 예, 장담은 못해요. 예. 근데 문제는 이일입니다. 오늘 아까도 말했지만 이 탁구장들도 팔 점 오를 받는데 구 점 오를 받은 이유는 내가 봤을 때 기아 빠따보다는 이 새끼의 이름값이 커요. 리그 최악의 볼쟁이. 예. 솔직히 말해서 상대기가 맞아서 점수를 준다면 볼질에서 점수 주는 새끼. 예. 솔직히 말해서 좌완에다가 백오십 초중반까지 나오는 슈퍼스타풀을 가졌지만, 예, 사람 새끼 취급을 못 받는, 예, 희대의 씨발 악마의 재능. 예. 솔직히 말해서 이 군에서도 삼, 사 이닝 삼 점 몇 이닝 던졌거든요. 그 이닝은 오늘도 뭐 이 새끼가 볼질을 안 하고 안 쳐맞으면 오 이닝 갈 수 있어요. 근데 그럴 일은 세상에 존재하지 않습니다. 예. 그치. 아까 누가 그러니까 질문을 했었는데, 그치. 건강한 구창모와 제구 잡힌 이의리는 누가 더 위인가라고 아까 물었는데, 아까 말했죠. 건강한 구창모는 실존했던 인물입니다. 과거에 실존했던 친구예요. 근데 제구 잡힌 이의리는 없는 친구입니다. 허구의 친구예요. 진실 혹은 거짓, 거짓이에요. 그치. 그런 새끼는 존재하지 않아요. 이 새끼는 국대 가서도 제구 안 잡혀서 오타니 대가리 깰 뻔한 새끼입니다. 예. 현실적으로 제구 잡힌 이의리는 계산에 넣지 않습니다. 예. 솔직히 말해서 이의리가 쌀 확률이 높아요. 또 오랜만에 등판이니까 설레여가지고, 그치? 가뜩이나 원래도 못하는데 설레인다? 막말 오늘 나로가 몇 개 발사되는지 이거 이 점 오 언더 오버 찍어야 돼요. 예. 현실적으로 의리는 사람 취급을 하지 않습니다. 예. 전 이건 엔씨 역배 쪽으로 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근데 언더오버는 장담을 못하는 게 이의리가 아까도 말했지만 쳐 맞아서 싸는 스타일이 아니라 볼질하다가 싸는 스타일이라서 볼질하다가 바뀌어요. 예. 그래가지고 막상 엔씨가 초반에 막 오, 육 점씩 내고 그런 스타일도 없을 거예요. 예. 그러니까 적당히 질질 싸는 게 아니라 찔끔찔끔 싸다가 바뀌기 때문에, 예, 잭팟이 안 터져요, 일 위는. 그래서 방어율은 생각보다 매년 낮거든요. 그러니까 싸는 거에 비해서 더블유에이치피는 존나 높은데. 예. 현실적으로 이거는 딱 그냥 승패 정도만 보겠습니다. 예.
여기까지. 하, 나다 싶으면 추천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요.